오늘 9월 5일 목요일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 여호수아 2장 15절에서 22절입니다. 라합은 두 정탐꾼들이 무사히 돌아갈 수 있도록 창문에 줄을 달아 내려주면서 성을 빠져나가는 방법도 자세히 안내해 줍니다. 정탐꾼들은 라합에게 창문에 붉은 줄을 매고 정탐한 것이 누설되지 않도록 하라고 당부합니다. 나중에 붉은 줄을 창문에 내린 집안에 있는 사람들은 다 구원받습니다. 출애굽할 때 유월절 어린 양의 붉은 피를 문설주 인방에 바른 집은 구원받은 것처럼 붉은 줄을 창문에 내린 그 집안에 있는 사람들은 여리고 멸망의 날에 구원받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주심으로 구원을 이루심의 모델이고 예표입니다. 구원은 나의 노력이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이고 선물이기에 오늘도 감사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마지막 심판의 날 오직 하나, 예수님이 그 사람 안에 계시느냐 하는 것을 보시기에 아직도 예수님과 연합되어 있지 않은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에 전심전력을 다하겠습니다.